보여주신 오링 테스트 감사합니다. 칠판에 허경영을 쓰면 프랑스에서도 안 떨어지는 건 실험하는 순간만이지요. 그다음에 두 번째는요. 사진이나 종이에 허경영 써서 벽에 붙이면 빌딩에서도 그 방 안에서만 계속 효과가 있지요. 이거 하고요. 세 번째는 오링 테스트 상대자와 힘의 균형이 너무 차이가 날 때 사용할 테스트 기구를 출시한다 하셨는데 아직 안 나온 건가요? 신인님을 우러르는 허파들이 기본, 기본 오링 테스트 정립되길 도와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어, 기계는 계속 연구해서 만들고 있죠. 좀 더 과학적이라 해야 돼요. 어, 그게 굉장히 이게 중요한 거니까. 어, 상대방의 비밀번호, 뭐 상대방의 통장번호, 상대방의 모든 인간, 이 지구인 백억 명의 모든 비밀을 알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참 이 천사가 가짜 천사가 아닙니다. 어, 이런 것을 오링 이걸로서 알아내야 되니까. 알겠죠? 뭐 돌아가신 아버지가 어디가 있느냐 정확하게 집 주소까지 나와요. 어디에 살고 있는지. 그러면 이 천사는 모르는 게 뭐 있나? 인간들의, 에, 인간들이 하는 빅데이터는 입력시킨 것만 나와. 맞죠? 어, 그러니까 빅데이터는 무슨 애들 장난도 안 돼. 그렇죠? 그래서 오링 테스트는 지금은 그저 손으로 하고, 천사 테스트는 나중에는 기계가 나올 거예요. 그나마 내가 몇 달 뒤에 뭐 대통령이 되면은 더 빨리 나올 거야. 그죠? 서로 와서 만들어주고 따고 달라들 텐데 지금은 <laughs> 만들고 있습니다. 음, 허경영 이름이 무시무시한 것은 이런 식으로 어, 했을 때 분리된다는 거. 그렇죠? 에, 사진도 이렇게 영향이 오죠. 어, 그리고 이름도 영향이 옵니다. 이렇게 분리되죠. 어, 이름을 써놔도 이거는 박민, 박막달이라고 써놨어. 자기 이름을. 그렇지만은 내 사진이 붙어 있죠. 그러니까 분리됐죠. 어, 썩지 않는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. 어, 절대 썩지 않습니다. 물과 단백질로 분리됐죠. 그죠? 어, 이런 법칙은 지구상에는 없다는 거. 지구상에는 이렇게 될 수 없다는 거예요. 예, 우유를 냉장고 넣지 않고 실제 온도에 아무리 여름날 놔둬도 이렇게 썩은 냄새가 안 나고 깨끗하게 맑은 물로 이렇게 바뀐다는 거. 이렇게 바뀐다는 거. 알겠죠? 이런 현상은 내 사진과 내 이름에만 있어요. 음, 지구에 어느 것도 없어요. 이 지구에 어떤 것에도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. 우유가 제일 민감한 물질이야. 알겠죠? 우유가 이 세상 음식 중에 제일 잘 썩고 민감한 물질이에요. 맞죠? 음, 그런데도 말짱해. 음, 몇십 년 전 것도 안 썩고, 어, 수억 년, 수백억 년 가도 이것만 안 썩는 거예요. 음. 자, 그 다음
네, 네, 일 번과 이 번은 전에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아마, 아마 확인하고 싶어서 질문하신 것 같아요.
칠판에 허경영 쓰면 프랑스에도 안 떨어지는 건 실험하는 순간만.
네, 실험하는 순간만, 여기, 여기 앞에서 실험하는 순간만, 어, 허경영을 칠판에 썼을 때, 예,
아, 그러면 쓰여 있는 동안은 그럼 언제나 그렇게 돼 있지. 언제나 그렇게 되지. 어, 그게 순간만이라 말은 잘못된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어.
그리고 이제 벽에 써서 붙이면 그 빌딩 안에서만, 네, 효과가 있는지요?
음.
이랬어요.
어, 그렇지. 이 건물 안에 써서 놨잖아. 그러면 건물 안에서 효과가 있는 거야. 이름이나 사진은. 그럼 이름을 써달라는 건가? 아니지. 허경영 저 쓰여 있네. 응. 그러니까 내 책을 집에 놔둬도 마찬가지예요. 책에 사진 있고 이름이 많아요. 허경영 이름이 있다고. 그러면 그 효력이 그대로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 세상에 어떤 주문도 무상 제일 위에 제일 위대한 주문이 뭐라고 그랬어요? 아니 근데 주문 이름을 다른 말로 할 때 시대신주, 시대명주, 시무상주, 이 세상에 최고로 높은 주문이다. 시무상주, 시무 등등주, 맞죠? 그러니까 어떤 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주문이다. 시무상주, 제일 높은 주문이다. 시대신주, 제일 큰 주문이다. 맞아, 맞아요. 그게 뭐예요? 허경영. 허경영이라는 이름이 우유도 썩지 않게 하고 뭐든지 냉장고에 내 사진만 붙여놔도 냉장고가 썩지 않고, 말하자면 이런 것이 돼 있는 게 무슨 염불이나 무슨 다른 이름이 아니라 허경영이라는 이름이에요. 자, 아시죠? 네, 그렇습니다.
네, 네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
긴 잠에서 깨어나라 세계 제일 대한민국. 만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웬 말이냐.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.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, 단군도 읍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. 백마타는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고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.